1. 일반적 증상. 대장암 초기에는 대부분 아무런 증상이 없으며 증상이 나타날 때는 병이 이미 상당히 진행돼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대장암의 주된 증상으로는 배변 습관의 변화, 설사, 변비, 배변 후 후중기, 혈변 또는 끈적한 점액변, 복통, 복부 팽만, 피로감, 식욕부진, 소화불량, 그리고 복부종물 등이 있습니다. 2. 진단방법. 일부 대장암은 항문을 통한 직장 수지검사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대장조영술, S결장경, 대장내시경 등이 시행되는데 이중대장 전체의 관찰이 가능하고 조직검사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대장내시경이 가장 효과적이고 정확한 검사로 추천되고 있습니다. 진단에는 정확한 감별이 중요합니다. 예컨대 직장 출혈이 있다면 혹시 대장용종, 이나 치질, 게실증, 혈관 이형성, 궤양성, 대장염, 감염성 장염, 허혈성 장염, 고립성 직장궤양 따위는 아닌지를 감별해야 하고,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다면 염증성 장질환이나 감염성 설사, 과민성 장증후군 또는 약제 복용 때문이 아닌지를, 복부 종괴가 만져지는 경우엔 양성 종양이나 게실증, 크론병, 결핵, 아메바증 등이 아닌지를 감별해야 합니다. 3. 치료 방법. 대장암은 종양의 크기가 아니라 조직 침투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을 결정하며 일부 조기 대장암의 경우 내시경적 치료가 가능하나 대개 수술과 항암화학요법 혹은 방사선 치료를 병행합니다. 가장 근본이 되는 치료는 수술적 치료이며 항암제 치료는 수술 후 재발 위험을 낮추기 위한 보조적 항암화학요법, 전이나 재발이 된 환자의 생명 연장을 위한 고식적 항암화학요법으로 나뉩니다. 진행성 직장암에서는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모두 시행하기도 합니다.